자요, 보겠습니다. 대리요. 대리를 보면 페이지요. 기출 페이지 313. 313이요. 문제 50번이요. 문제 50번. 알겠죠? 50번. 313페이지 50번. 봤어요? 대리관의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죠? 자, 등기 신청 줄고요. 등기 신청은 법무사죠. 법무사 앞에다 법무사라고 써요. 법무사의 등기 신청은 쌍방대리가 허용이 돼요. 우리가 쌍방대리가 허용되는 것은 뭐가 있다? 쌍방대리가 허용 옆에다 또 써. 두 가지를 더 써. 사채 알선업자. 점 찍고 주식의 명의 개서. 주식의 명의 개서는 자기 계약이에요. 그래도 허용이 돼요. 알겠죠? 사채 알선업자는 쌍방대리예요. 등기신청도 쌍방대리예요. 알겠죠? 자, 2번 의사 능력 없는 대리인이죠. 의사 능력 없는 그러면 그건 맨 끝에 무효가 돼요. 옆쪽으로 써요. 행위 능력자일 필요 없다. 행위 능력자일 필요는 없어. 그런데 대리인은 무슨 능력은 있어야 돼요? 의사 능력. 만약 대리인이 술이 만취했다, 만취. 그러면 그 대리인의 행위는 유효이다, 무효이다, 무효이다. 이렇게. 자, 3번요. 수권행위의 철회라고 되어 있죠. 수권행위 철회는 임의대리권. 임의대리권 줄고시고 소멸원인이죠. 법정대리권 줄고 법정대리권에서 제한 능력자가 능력자가 된 경우, 제한 능력자가 능력자가 된 경우, 그것을 우리는 뭐라 한다? 그것은 법정 대리권의 소멸 원인이에요. 4번 복대리는 본인이나 제3자에 대해서 줄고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 의무. 왜냐하면 복대리도 누구의 대리인이다? 본인의 대리인이죠. 권리 동그라미하고 권리, 그래서 보수 청구권 이렇게. 권리는 보수로 받을 수 있죠. 보수 청구권. 의무 동그라미 의무. 의무는 뭐냐? 의무는 선, 관, 주의, 의무 이렇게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인데요. 그냥 선, 관, 주의, 의무 이렇게.
자, 3번, 4번요. 그래서 수권의 천에는 임의대리권의 소멸원인이죠. 자, 3번 틀렸죠? 4번은요. 복대리는 본인이나 제3자의 동일한 권리가 있고, 5번은요. 행위 능력자인 대리인이 성년 후견 개시 심판을 받으면 먼저 대리인이 행위 능력자예요. 괜찮아요. 나중에 성년 후견 개시 심판을 받아요. 그러면 그때서야 뭐가 된다? 대리권이 소멸한다. 그럼 어떻게 돼요? 대리권이 소멸하죠? 그래서 복대리인의 대리권도 당연히 소멸하죠. 왜? 대리권이 소멸하면 복대리권도 소멸하니까요. 그래서 옆에 찍고 써요. 한정 개시 심판을 받으면, 한정 후견 개시 심판을 받으면 대리권 소멸 X. 한정 후견 개시 심판을 받으면 대리권 소멸하잖아. 뭐가 있어야 돼요? 성년 후견 개시 심판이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다음에 53번을 봐봐요. 53번이 뭐죠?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나요? 대리죠? 법정 대리인 선임한 복대리죠? 그러니까 복대리는 언제나 임의대리예요. 누가 선임하든지 간에 관계없이 언제나 임의대리다. 1번 맞죠? 2번 부동산 매도인과 매수인 쌍방 동그라미 대리 동그라미 바로 박스예요. 등기 신청행위. 다른 말로 이퀄 법무사예요. 법무사는 쌍방 대리가 강용된다. 3번은요. 부동산 입찰 절차 줄 것이고 동일 물건 줄 것이고 이해관계되는 2인 이상의 대리인 줄 것이고 부동산 입찰 절차에서 동일한 물건에 대해서 2인 이상의 대리인이 됐어. 그 입찰은 유효이다 무효이다? 뭐죠? 무효이다. 무효. 그것은 무효 동그라미하고 거기다 써 무권 대리행위 X. 무권 대리 그러면 큰일 나. 그냥 무효라고 해야 돼. 왜요? 우리가 무효라고 하는 것은 확정적 무효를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무권 대리는 뭐죠? 유동적 무효이죠. 그래서요. 무권 대리행위 그러면 큰일 나. 뭐라 해야 된다? 확정적 무효 이렇게. 자, 4번은요. 매매 위임장을 제시하고 줄고, 자, 매매 위임장 제시. 자기 이름으로 매매계약 체결한 자. 이렇게 됐죠? 자기 이름으로. 이건 뭐다? 현명 X죠. 현명하진 않았지만 매매 위임장을 제시했죠. 그러면 상대방은요. 이미 이 사람은 누구로 알고 있다? 대리인으로 알았다. 써. 거기다 매매 위임장 제시 거기다 써. 상대방은 대리인으로 알았다. 이 말이죠. 상대방은 대리인임을 알았다. 대리인이다. 이 말이죠. 원칙적으로 현명하지 않으면 누가 책임진다? 대리인 자신이 책임지죠. 그런데 상대방이요. 대리인이라는 사실을 알았다. 그러면 누구한테 법률효과가 귀속한다? 본인에게, 본인에게, 본인에게 법률효과가 발생한다. 알았죠? 본인을 대리하여 계약한 것으로 본다.
5번은요. 매매계약 체결과 이행에 대해서 포괄적 대리권 줄고 체결과 이행과는 포괄적 체결과 이행, 이행 동그라미 이행은 뭐다? 두 번째 줄이요. 중도금이나 잔금을 수령 바로 밑에 매매대금 지급기를 연기 알겠죠? 우리가 매매계약 체결의 대리권은 중도금이나 잔금을 수령할 수 있죠. 근데 체결뿐만 아니라 이행까지 하고 이행까지 그러면 수령뿐만 아니라 뭐까지 해주고 가라? 등기까지 해주고 가라. 등기까지. 알겠죠? 그래서 매매대금 지급기를 연기해준단 말은 잔금하고 등기는 무슨 관계다? 동시 이행이니까. 알겠죠? 등기를 해주려면 잔금을 받으면서 등기를 해줘야 되는데 아직 잔금을 안 준다 이 말이죠. 그럼 언제까지 잔금을 갚으라고? 잔금 날짜를 뭐 할 수 있다? 연기해 줄 수 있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정답 몇 번이다? 5번. 5번은 틀린 것이죠. 자, 54번 한번 봐봐요. 설명 중 틀린 것은 이렇게 되어 있나요? 대리인이 파산 선고 줄고 대리인이 파산 선고죠. 맨 끝에 대리권은 소멸하죠. 소멸. 1번 틀렸죠? 2번이요. 대리인이 수인 동그라미 수인. 맨 끝에 각자 동그라미하고 대리 동그라미하고. 3번이요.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이 없으면 쌍방을 대리할 수 있다 그랬는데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쌍방을 대리하죠. 본인의 허락 줄고시고 쌍방 줄고 대리 동그라미 쌍방 대리요. 본인의 허락이 있으면. 4번은요. 대리인의 대리권 남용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 대리인은 본인에게 효력이 있다 없다? 대리인의 대리권 남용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경우 가로로 묶고 비진의 표시 유추 적용이에요. 비진의 표시 유추 적용. 이런 봐봐. 이런요. 비진의 표시는 원칙적으로 표시대로 효력이 있죠. 그런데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을 때는 효력이 있다 없다? 없죠. 마찬가지다 이 말이죠. 대리권을 남용했다. 본인이 책임을 진다. 그런데 대리권 남용 사실을 상대방이 알았거나 알 수 있었다. 그럼 본인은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그래서 대리인은 본인에게 효력이 없다. 이렇게. 됐죠? 자, 5번은요. 매매계약을 체결할 대리 권한을 수여받은 대리인이죠. 체결 동그라미 체결. 체결은요. 맨 끝에 중도금과 잔금을 수령할 권한이 있다. 옆줄 긋고 해제권 X. 체결할 대리권은 해제할 권리는 없다. 해제권 X 이렇게. 자, 55번의 정답, 54번의 정답 몇 번이죠? 1번이죠. 55번은요. 대리권의 범위가 명확하지 않는 임의 대리인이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행위가 아닌 것. 임의 대리인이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행위, 줄거와 일반적으로 할 수 있는 행위 써요. 거기다가 보존행위 쓰고 보존행위 옆줄 긋고 제한 없이. 보존행위는 제한 없이. 그 다음에 써 이용 개량행위 밑에다가 이용 개량행위 옆줄 긋고 성질 X. 성질이 바뀌면 안 돼. 이용개량은 성질이 바뀌면 안 돼. 성질 X. 그러니까 예금을 인출해서 주식을 사면 된다, 안 된다? 안 되죠. 그 다음 5번 봐봐. 은행 예금을 찾아. 그러면 끝났어. 예금을 찾아버리면 어떻게 돼요? 예금은 권리고 찾으면 돈으로 바뀌죠? 성질이 바뀌었죠? 그러면 돼, 안 돼? 안 돼. 남한테 아무리 빌려줘도 안 돼. 1번 뭐냐? 1번. 미등기 부동산을 등기죠? 부패하기 쉬운 물건을 처분하죠? 그 다음에 소멸시효를 중단시키죠? 세 가지. 1, 2, 3. 이것을 보존행위라고 그래요. 보존. 보존행위 1, 2, 3을. 무이자 금전소비자를 이자로 바꾸죠. 그럼 무이자가 이자로 바뀌었으니까 좋아졌어요? 나빠졌어요? 그것을 개량행위라고 그래요. 개량. 개량행위다. 이렇게. 그런데 5번은요. 성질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러면 56번 한번 봐봐요. 틀린 것은 이렇게 돼 있나요? 자, 1번. 대리권의 대리인에 대한 본인의 금전 채무가 기한이 도래했다. 대리는 본인의 허락 없이 그 채무를 변제하지 못한다 그러는데, 줄고요. 두 번째로 끝에 채무를 변제, 채무를 변제는 써. 본인의 허락 없이 가능. 채무 변제는 본인의 허락 없이 가능해. 가로 열고 닫고 원칙이에요. 본인의 허락이 필요가 없어요. 채무 이행할 때는. 그럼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대리인에 대한 본인의 금전 채무란 말이 뭐냐? 본인의 금전 채무니까 본인이 대리인한테 돈을 빌렸다 이 말이죠. 기한이 도래했단 말이 뭐냐? 돈 갚을 날짜가 됐다 이 말이죠. 그럼 대리인은 본인의 허락 없이도 변제할 수 있다 이 말이죠. 그런데 변제 안 되는 게 있다고 그랬어. 변제 안 되는 거 뭐가 있어? 그럼요, 다른 말 없으니까요. 써요. 1번은 1번 그 위에다가 뭐냐? 다툼이 있는 점 찍고 항변권이 붙은, 항변권이 붙은, 다툼이 있는 항변권이 붙은 점 찍고 기한이 도래하지 않는 채무 이행 X. 기한이 도래하지 않은 채무 이행 X. 그냥 세 가지죠. 그러니까 다른 건 다 된다 이 말이에요. 채무 이행은 동의가 없어도. 그런데 동의 없이는 절대로 안 되는 거. 다툼이 있는 것, 항변권이 붙은 것, 기한이 도래하지 않은 채무 이행. 이것은 동의 없이는 안 된다 이 말이죠. 자, 그다음 3번인가요? 2번이요. 금전소비자 계약과 담보권 설정 계약을 체결할 권한, 체결, 계약을 체결, 두 번째 줄 끝에 해제할 권한, 계약을 체결하고라 했는데 해제할 권한이 있다, 없다? 없다. 3번은요. 매매계약 체결, 체결, 체결할 권한, 첫 번째 끝에요. 중동과 잔금을 수령할 권한, 중동과 잔금을 수령할 권한이 있다, 없다? 있다, 있다. 이렇게.
그 다음에 5, 4번은요. 대리인 수인 줄고 수인 그러면요. 각자 동그라미 대리 동그라미 각자 대리가 원칙이다. 5번은요. 권한을 정하지 않죠. 권한을 정하지 않는 대리는 보존행위를 무제한으로 할 수 있죠. 그래서 보존행위를 제한 없이 할 수 있다. 이렇게. 정답 몇 번이다? 1번이죠. 자, 그럼 57번 봐봐요. 갑의 대리인 을이 이렇게 돼 있죠. 갑의 승낙을 받아 병을 복대로 선임했다. 봐봐. 갑의 임의 대리인이죠. 임의 대리니까 본인의 승낙이란 말이 나와. 원칙적으로 임의 대리는 복대를 선임할 수 없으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거나 본인의 승낙이 있으면 가능하잖아요. 지금 그걸 지금 얘기한다고. 근데 1번 봐봐. 복대리권 언제 소멸하죠? 봐봐. 복대리는 누구 안에 들어있어? 복대리는? 이게 본인이죠? 본인. 본인이 죽으면 누구도 죽어요? 대리인도 죽죠? 또 누구도 죽어요? 복대리인도 죽죠. 그러니까 대리권이 없어지면 복대리권도 없어지는 거예요. 알겠죠? 그래서 이런 봐봐. 뭐죠? 병의 사망이라고 돼 있죠? 당연히 그런데 3번에 아니지 3번. 병의 한정 후견 개시가 아니고 뭐가 해야 돼? 성년 후견 개시라고 해야지 한정 그러면 안 되죠. 자, 58번은요. 틀린 것은, 옳은 것은 1번 임의 대리인이 본인의 허락을 얻어 복대리를 선임했죠. 임의 대리인 줄 것이고 본인의 승낙 줄 것이고. 그래서 본인에 대해서 선임감독 책임이 있다, 있다. 1번 틀렸죠? 2번 임의 대리인이 본인 소유 미등기 부동산의 보존 등기를 하기 위해서는 본인에 의한 뭐가 있어야 돼? 특별 수권이라고 돼 있나? 줄거봐. 미등기 부동산의 보존 등기 써 거기다가 보존행위, 보존행위 제한 없이 가능 이렇게. 보존행위는 어떻게 할 수 있다? 제한 없이 할 수가 있다. 제한 없이, 제한 없이 가능하다. 자, 3번은요. 대리인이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을 선임하여 그로 하여금 대리행위를 한 경우 대리권 소멸의 표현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우리가 대리권 소멸의 표현대리는 두 가지죠. 대리권이 소멸한 후 대리인이 직접 법률행위를 하거나 대리권이 소멸한 후 복대리인을 선임해서 대리행위하게 한거나 두 가지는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 다시 뭐라고? 대리권 소멸 후의 표현대리 뭐라고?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을 선임한 경우나 대리권 소멸 후 우리가 이제 여기 보면 대리권 소멸은 자기가 직접 하는 것이 아니고 복대리인을 선임해서 하게 하거나 둘 중 하나라고. 둘 중 하나. 대리권 소멸 후 대리인이 직접 법률행위하거나 대리권 소멸 후 복대리인을 선임해서 대리행위를 하거나 둘 중 하나. 그래서 129조다. 4번은요. 대리권 수여 표시한 표현대리가 성립하기 위해서는 본인과 대리 표현대리 사이에 유효한 기본적인 법률관계가 있어야 줄고 유효한 기본적 법률관계가 있어야 한다. 옆줄 긋고 126조에만 해당. 126조에만 해당해. 125조는요. 대리권을 수여했다고 표시했는데 실제는 대리권을 수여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나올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그 다음에 보면 5번요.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으로 하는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돼야 한다. 법정 대리권, 기본 대리권 줄고 법정 대리권, 임의 대리권. 법정 대리권과 임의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에서 권한을 넘은 표현대리가 성립한다. 이 법정 대리권을 기본 대리권 뭐가 있다? 법정 대리권 옆에다 써? 뭐가 있죠? 그렇죠. 일상가사 대리권. 법정 대리권 뭐죠? 법정 대리권이 기본 대리권으로서 126조가 되죠? 이때 법정 대리권은 뭐가 있냐? 일상가사 대리권이에요. 알겠죠? 정답 몇 번이다? 3번이에요? 맞아요? 3번 이렇게요. 그래서 옳은 것은 그랬으니까요. 자, 59번 한번 봐보세요. 복대리죠? 여러분요, 복대리 항상 아까 뭐라 했죠? 임의대리는 원칙적으로 선임할 수 없다. 본인의 승낙이나 부득이한 사유가 있을 때 선임하고 선임 감독의 과실 책임을 진다. 법정 대리는 그 책임으로 언제든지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다. 무과실 책임이다. 이런 말을 했었죠. 자, 지금부터 한번 볼까요? 1번 복대리는 권한 내에서 누구를 대리한다? 본인을 대리한다. 누구의 대리인이다? 본인의 대리인. 2번 복대리는 제3자뿐만 아니라 본인에 대해서 대리인과 동일한 권리와 의무가 있다. 3번은요. 임의대리는 본인의 승낙이 있으면 복대리를 선임할 수 있다. 본인의 승낙, 부득이한 사유. 4번요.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를 선임한 법정 대리인이죠. 선임 감독에 대해서 뭐가 있다? 책임이 있다. 그래서 여러분요, 부득이한 사유로 선임하죠. 원래는 여러분 봐봐. 원래는 법정 대리는 무슨 책임이죠? 무과실 책임이죠. 이런 경우는요, 무과실 책임이 아니다 이 말이죠. 3, 5번은요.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지명 줄고요. 우리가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임의대리인의 경우요, 본인의 지명에 의해서 복대리를 선임한 경우 그 임의대리는요, 무조건 책임을 안 진다, 진다가 아니고 그 복대리가 부적입이나 불성실함을 알고 통지나 해임을 태만히 한 경우는 책임을 지고 태만히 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있다 없다? 없다 이 말이죠. 없다. 알겠죠? 그래서 3, 5번 부득이한 사유로 복대리를 선임한 법정 대리는 선임 감독에 대해서만 관해서만 책임이 있다. 이렇게 돼 있나요? 선임 감독이 부득이한 사유로죠? 그러면 선임 감독이죠. 그냥 복대리인이 선임했다 그러면 무슨 책임이다? 무과실 책임이죠. 5번 임의대리인이 본인의 지명에 의해서 복대리를 선임했죠? 누구의 지명에 의해서? 본인의 지명. 그러면 불성실함을 알고 통지나 해임을 게을리한 때가 아니면 책임이 있다 없다? 없다. 알겠죠? 없다. 이렇게. 자, 60번은요. 대리권 없는 을이죠? 대리권 없는 뭐야 이거? 여기서는요, 무권 대리인데요. 지금 대리가요, 막 여기저기 섞여가지고. 자, 여러분요, 여기 지금 무권 대리죠? 60번 놔두고 무권 대리. 60번 놔두고. 그것은 다음 시간에 풀어야 돼요.
무권대리 60번 놔두고 61번을 봐. 61번. 복대리는 그 권한 내에서 누구의 이름으로 법령한다? 본인의 이름이에요. 왜요? 누구의 대리인이니까? 본인의 대리인이니까. 2번 수권행위로 권한을 정하지 않는 경우, 이렇게 됐죠? 수권행위로 권한을 정하지 않는 경우 대리는 대리의 목적인 물건이나 권리의 성질이 변하지 않는 범위에서 무슨 행위를 할 수 있다? 이용행위 또는 뭐 개량행위를 할 수 있다. 3번 대리는 권한 내에서 사자를 사용할 수 있으며 이때는 복대리에 관한 규정이 적용되지 아니한다. 지금 이렇게 되어 있죠? 사자는 원칙적으로 대리다 아니다? 아니죠. 그래서 복대 어? 뭐라고? 아, 오케이. 예, 예. 심부름 하니까, 오케이. 심부름 하니까요. 사자는 대리인이 아니죠. 사실행위를 하죠. 주로요. 사실행위 사자는요. 심부름 하니까. 그러니까 이때는 복대리에 관한 규정이란 말이 뭐죠? 대리 규정이죠. 복대리는 본인의 대리니까 대리에 관한 규정이 원칙적으로 적용이 된다, 안 된다? 원칙적으로 적용되지 아니한다. 이 말이죠. 알겠죠? 그런데 여러분 뭘 할 수 있다? 만약에요. 뭐죠? 사자가 어떤 법률행위를 하면서 상대방한테 자기가 대리인인 것처럼 행동할 수 있죠. 그런 경우는 무슨 대리가 성립할 수 있다? 표현대리. 오케이. 표현대리는 성립할 수는 있다. 자, 4번은요. 대리인에 대해서 대리인이죠. 성년 후견이 개시가 되죠. 성년 후견. 그러면 대리권을 만다? 소멸해. 한정 후견 개시는 소멸한다, 안 한다? 안 한다. 5번 대리인이 여러 명이다. 수인인 때는 원칙적으로 무슨 대리다? 각자 대리가 원칙이다. 각자가 대리하는 것이 원칙이다. 이 말이죠. 정답 몇 번이다? 1번이죠. 자, 62번 한번 보세요. 갑의 대리인 을은 갑 소유 부동산을 병에게 매도하기로 약정했다. 설명 중 틀린 것은 이랬죠. 그러니까 여기서 뭐죠? 갑하고 을하고 병이면 갑은 본인, 을은 누구? 대리인, 병은 누구? 상대방이죠. 갑을병이죠. 그럼 한번 봐봐요. 보면 1번 을은 특별한 사정이 없으면 병으로부터 계약금을 수령할 수 있다. 왜요? 매매계약 체결의 대리권은 중도금이나 잔금을 말 수 있다. 수령할 수 있다. 2번요. 을이 병의 기망행위로, 병의 기망이란 말이 상대방이 을을 기망했다 이 말이죠. 그럼 본인은 무조건 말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왜요? 대리 행위에 대한 모든 효과는 누구에게 귀속한다? 본인에게 귀속하니까 취소권은 원칙적으로 본인이다. 3번 을이 매매계약서에 갑의 이름을 을이 주고 을이 갑의 이름을 기재, 갑의 인장은 날인 이것을 뭐란다? 서명대리다. 서명대리. 그것은 누구의 행위로 본다? 본인의 행위로 보죠. 그래서 대리행위가 될 수 있다.
4번은요. 을이 매매계약을 체결하면서 줄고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하지 않는 경우 갑을 위한 것임을 표시, 그것을 뭔다? 현명이죠. 현명하지 않으면 누구의 행위로 본다? 대리인의 행위로 본다. 본다. 이렇게요. 5번이요. 만일 을이 누구다? 을이 미성년자이다. 만일 을이 미성년자이다. 갑은 을이 제한 능력자임을 이유로 매매계약을 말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없다. 그래서 만일 을이 미성년자이다. 그럼요. 갑은 을이 제한 능력자임을 이유로 매매계약을 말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OX, X단 말이죠. 대리인은 행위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죠. 그러니까 대리인이 설령 미성년자 있더라도 미성년자도 대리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먼저 대리인이 미성년자일 때 그 미성년자임을 이유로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이런 봐봐. 대리인이 미성년자죠? 대리인이 미성년자다. 미성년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몇 가지 문제 되냐? 첫 번째요. 수권행위. 수권행위를 취소할 수 있는가? 알겠죠? 이게 문제가 돼요. 그러면 대리행위요. 대리행위는 어떻게 할 수? 대리행위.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있는가? 그 다음에 무권대리인 책임이요. 무권대리인 책임을 지는가? 알겠죠? 이게 문제고요. 그 다음에 여기요. 원인된 법률관계요. 원인된 법률관계죠. 이 원인된 법률관계가 뭐죠? 법률관계가 위임계약이죠. 위임계약. 위임계약을 취소할 수 있는가? 이게 문제가 돼요. 자요, 미성년자, 대리인이 미성년자죠? 이 대리인은 수권행위를 취소할 수 없어요. 취소를 못해. 왜요? 수권행위는 누가 하는 거죠? 누가 한다? 수권행위 본인만 취소가 가능해. 본인만 취소가 가능하고, 여기 지금 대리인이 미성년자인데 대리인이 취소할 수 있는가? 취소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지금. 수권행위는 누가 하죠? 본인이 하니까 본인만 취소한다고. 그 다음에 대리행위는요? 대리행위는 취소가 된다, 안 된다? 미성년자에도 취소가 안 돼. 왜? 대리인은 누구임을 요하지 않으니까? 행위 능력자임을 요하지 않으니까. 대리인이 무권 대리인으로서 책임을 지냐? 미성년자는 책임을 진다, 안 진다? 책임이 있어, 없어? 미성년자로서 책임을 지려면 행위 능력이 있어야 돼. 대리인이 무권 대리인 책임지려면 행위 능력이 있어야 돼. 그러니까 미성년자죠. 대리인 미성년자 책임이 없다. 원인된 법률관계 뭐죠? 위임계약 취소할 수 있는가? 취소할 수 있다. 왜요? 계약이잖아. 계약. 계약은 의사표시가 몇 개예요? 두 개죠. 두 개. 그러니까 대리인도 취소하죠. 근데 수권행위는 뭐예요? 단독행위예요. 본인만 취소해. 본인만. 수권행위는 본인만 하니까. 본인만 수권행위를 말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이렇게. 그래서 대리인이 미성년자다. 수권행위를 취소를 못한다. 그러니까 대리인이 미성년자다. 대리행위를 말할 수 없다. 취소할 수 없다. 그래서 대리인이 무권대리인 책임이죠. 저 책임, 무권대리인 책임 진다 안 진다? 안 진다. 왜? 미성년자니까. 원인된 법률관계가 종료가 된다. 취소된다 안 된다? 원인된 법률관계. 알겠죠? 취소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알겠죠? 왜요? 위임계약은 계약. 계약은 법률행위죠.
행위 능력 없으면 뭐 할 수 있다? 취소할 수 있다. 이런 말이죠. 알겠죠? 그래서 이게 이제 대리인이 좀 문제가 되는 거죠. 미성년자일 때 어떻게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제 시험에 가장 잘 나온 게 뭐다? 시험에 가장 잘 나온 것은 여기요. 이 두 가지가 잘 나오죠. 이 두 가지가. 알겠죠? 대리행위를 취소할 수 있는가 취소할 수 없다. 무권 대리인 책임이 있는가 책임이 없다. 알겠죠? 이 두 가지가 잘 나오는 것이죠. 알겠죠? 첫 번째, 두 번째, 네 번째는 우리가 이제 참고로 보면 되고, 대리인이 미성년자일 때, 제한 능력자일 때 이 말이죠. 알겠죠? 그럼 여기까지 하고 나머지는 무권대리인데요. 무권대리는 지금 뭐 그거 여기 보면 알겠지만 거의 대부분이 우리가 이제 대리에서는요, 무권대리라고 표현대리거든요. 그래서 무권대리라고 표현대리니까 여기요 뒤에 보고요. 근데 이게 막 이게 여기저기 막 이렇게 돼 있어요. 펼쳐져 있어가지고 이게 하나로 딱 돼 있으면 좋은데요. 아, 여러분요. 아무튼 이렇게 돼 있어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 주에는 되도록이면요, 대리를 다 끝내고 무효까지 한번 해볼까 생각 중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도록. 오늘 뭐 더 이상 하는 것은 크게 의미가 없으니까요. 여기까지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알겠죠? 이게.